두 번의 첫 번째 말씀. 우리 다 함께 선포합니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아멘. 하나님 경외의 중요성 2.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 또 두 번째로 생각을 해보자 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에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예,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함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예, 우리 이 세상 살면서 정말로 우리의 원수는 원수 사탄 마귀, 예, 뭐 사람의 원수가 아닙니다. 예, 사탄 마귀가 우리의 원수인 것을 깨달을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그 모든 나쁜 일들 배후에는 사탄 마귀가 있어가지고, 예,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는데, 예, 우리 그 마귀 역사하는 사람 속에 있는 마귀를, 원수 사탄 마귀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누가 그런 권능을 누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아멘. 예, 우리 이 세상 살아갈 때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예, 우리를 괴롭히는, 우리를 실망시키고 좌절시키는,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이 사탄의 세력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날마다 물리치고 빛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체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누구 얘기를 하니까 누가 나타났다. 뭐 누구 누구 얘기하니까 그 사람이 왔다. 예. 제가 그런 지난 연거푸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예. 근데 이제 새벽에 그 수요일날 새벽에 와서 이렇게 뒤에 앉아서 새벽기도 인도 준비하고 있는데 기묘한 형제가 머릿속에 떠올라요. 왜 기묘한 형제가 머릿속에 떠오르는가 하고 일어나서 새벽기도를 인도하려고 하니까 기묘한 형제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야 이거 예, 그때 번개처럼 저한테 스치는 생각이, 이 사람이 영물이다, 영물, 예, spiritual being이다 말입니다. 예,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또 사람이 기가 있잖아요. 기가, 에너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 기의 파장, 예, 우리 에너지는 파장이 다 있습니다. 태양도 파장이 있고, 이런 다 파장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디지털 시대가 온 건데, 우리 인간도 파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 누가 다가오면은 그 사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사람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말을 하다 보니까, 그 사람, 너와 내 얘기는 너와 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이걸 우리가 잘 생각을 할 게 뭐냐면은, 우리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생각이 난다. 하나님을 찾아오신 겁니다. 아멘. 예수님이 생각이 난다. 예수님을 찾아오신 겁니다. 아멘. 천국이 생각난다. 천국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정말로 여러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을 깨닫고 감사하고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을 깨닫고 기뻐하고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천국이 우리에게 임해서 천국을 생각하게 하고 천국을 준비하게 하니 참으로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하신 모든 말씀들 마태복음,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를 이렇게 머릿속에 그려보면요, 전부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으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천국에서 너희 상이 클 것이다. 천국의 백성들은 이와 같이 살아야 된다. 예. 나더러 주여 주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천국은 비유하면 어떻다? 뭐 밭에 감춘 보화 같다. 뭐 씨 뿌리는 그 것과 같다. 뭐 여러 가지 포도원 비유, 양 오른편 양과 왼편 염소 비유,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다 천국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옮겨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천국에 옮기는 것, 바로 이사하는 것. 우리 성도들은 천국으로 예수님께서 이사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은, 몸은 이 세상에 있을지라도 우리 심령은 천국에 언제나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원합니다. 천국에는 못 봐도 하나님 계시고 예수님 계시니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복된 우리 모두에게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는데 하나님 생각 안 하고, 그러면 이게 벌써 하나님을 마누리 여김을, 하나님을 마누리 소홀히 경홀히 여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시때때로 찾아올 때 하나님을 생각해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생각이 언뜻 떠올랐다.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예수님 생각이 언뜻 떠올랐다. 예수님 나에게 찾아오신 겁니다. 예. 그러면 예수님 저를 찾아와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시시때때로 찾아와 준다는 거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복된 일이겠습니까? 아멘. 이 찾아오신 하나님, 찾아오신 예수님을 멀리하지 말고, 예. 아니, 바빠요. 난 내 거 뭐, 내 생각, 내일 뭐, 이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을 소홀히 하는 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 생각이 떠오르면은, 하나님 저를 사랑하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예, 예수님 생각이 나면 예수님 저에게 찾아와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더욱더